안녕하십니까. 텃밭은 요로케. 네, 안녕하세요. 강대규라고 합니다. 작년까지는 제가 가평 텃밭농부 강대규로 활동을 했었고요. 이번에 제 채널 주소와 채널명이 바뀌었어요. 네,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나 제가 유튜버가 초보자라서 뭐 설정 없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생방송처럼 이렇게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1편으로서 제가 지난주 일요일날 고추를 정식을 했어요. 그래서 이 고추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밭은 3월 초순에 밭을 만들기 시작했고요. 3월 초에 석회고토가 없어서 용성이비를 놓고 1차적으로 밭을 한번 뒤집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닭깨분 퇴비, 일반적 퇴비가 아닌 펠렛형 퇴비를 놓고서 그와 유박을 섞어서 놓고서 다시 한번 뒤집고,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다시 복합 비료를 살포하고 붕사와 토양 살충제, 살균제를 넣고 두둑 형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2주 후에 비닐 멀칭을 하고서 심었고요. 이 모종은 흥농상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흥농상사 자체 생산 신제품이고요. 고추명은 복합호랑이라는 제품이고, 이 제품은 그 복합 내병계 제품으로서 다 수확이 가능하고 조기 착과가 우수하고, 네, 건고추 품질이 우수하다고 들었습니다. 그리고 초보 농사들도 쉽게 재배를 할 수 있을 만큼 초보 농사들도 다 수확을 할 수 있을 만큼 좋은 조품으로 이제 소개를 받고 처음 심어 봤는데요. 앞으로 이 고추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8일 전에 정식을 했고요. 오늘은 이제 5월 1일 근로자의 날 휴일인데 이제 여기다가 처음 물을 주려고 왔습니다. 이제 정식 후 처음 이제 물을 주려고 해요. 물을 주는 거는 이제 저는 이제 관수 시스템 뭐 점적 호스라든지 이런 거를 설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서 저는 이제 이런 시스템을 해봤습니다. 자, 이게 뭐냐면 작년에도 이와 비슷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커피 페트병이에요. 커피 페트병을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구멍을 뚫었죠. 그 납땜하는 고데기로다가 구멍을 뚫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뚫어 밑에도 뚫고 옆에도 뺑 돌아가면서 뚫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천공을 해서 이렇게 심었죠. 자, 여기로다가 저는 물도 줄 거고 액비도 줄 거고 그리고 그 추비도 할 겁니다. 1차까지만 여기다 추비를 할 거고요. 2차 추비는 여기다 하지 않을 거예요. 밑에 흙골에다가 주거나 할 겁니다. 자, 그리고 고추를 심을 적에는요, 저 같은 경우에는 <coughs> 고추 모종을 심기 전에 바닥에다가 총채벌레 약을 줬어요. 주고 흙으로 살짝 덮고 그 위에다가 바사코트를 한 3g 정도 넣고 다시 흙을 깔고 그리고 심었습니다. 즉 바사코트 파구 처리를 했습니다. 요새 보니까 바사코트를 잘못 사용하여 해를 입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. 바사코트 사용하시는 분들은 바사코트를 넣고 그 위에다가 흙을 깔고선 그리고 심어야 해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. 보시다시피 저희 고추는 그런 약해를 안 입고 정상적으로 잘 자라고 있어요.
저희 모종이 이게 제가 아까 소개해 드렸듯이 복합 호랑이라는 신제품 품종이고요. 모종이 한 뼘도 안 되는 한 15cm 정도, 커봐야 한 20cm 정도 되는 모종이 왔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공을 보면 대공이 매우 짱짱합니다. 매우 짱짱하고, 그리고 분지수가 이렇게 다 갈라진 애들이 왔어요. 다 갈라진 애들이 와서 이게 심기가 좋았던 게 뭐냐면, 이렇게 이제 동서 방향으로 정확하게 심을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보면 정식을 다 분지를 동서 방향으로 보게끔 하고선 심었습니다. 그리고 잘 활착이 되어서 잎들도 진한 녹색을 잘 띠고 있고요. 그리고 겨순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처음에 왔을 때는 뭐 겨순이 전혀 없었죠. 그만큼 땅에 지금 활착이 잘 되고 있다는 방정입니다. 앞쪽 라인, 뒤쪽 라인 총 50포기만 심었고요. 제 텃밭이 그렇게 크지 않는 텃밭이고, 그리고 주말에 한 번씩만 와서 관리를 해 주다 보니까 이런 관수 시스템을 제가 점적 호스를 설치를 할 수 없어서 그런 방법을 고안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. 주말 농부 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첫 물을 주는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건 뭐냐면 액비예요. 뭘로 만든 거냐? 쌀뜨물로 만들었습니다. 쌀뜨물로 만들었고, 거기다가 EM 종이 반컵, 당밀 종이 반컵 넣었고, 그리고 요 빨갛게 보이는 거는 양파망인데 저기다가 과일 껍질, 계란 껍질 등을 넣었어요. 그걸 같이 발효를 시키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10리터 통에다가 이제 물을 가득 넣었고, 그리고 종이컵 한 컵 정도 분량의 요거 액비를 넣었습니다. 그래서 물을 주어 볼게요. 물을 자, 이런 식으로 줄 겁니다.
한 번 줄 적에 여기 가득만 채워주면 됩니다. 왜냐면 이게 물 주는 사이에 저 구멍으로 통해서 물이 많이 빠져 들어갑니다. 들어가면서 가득 채워지기 때문에 충분한 양이 들어간다고 봅니다. 그래서 물이 금방 다 빠져 들어갔어요. 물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더 줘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저는 한 번씩만 줄 예정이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모든 고추들이 잘 활착해서 잘 자라고 있고, 뒷동도 조금 있다가 부직포를 벗겨서 물을 줄 거고. 그런데 어제 굉장한 바람이 불었어요. 그래서 여기에 지금 부직포가 상했거든요. 찢어졌습니다. 약간 스크래치가 있던 부분이었는데 거기서 찢어졌어요. 그만큼 강한 바람이 불었습니다. 근데 뭐 고추들은 정상적으로 잘 활착해서 잘 자라는 것 같고요. 이 지금 저희 고추밭에 두둑폭은 두둑폭이 총 80폭이 1m 10이에요. 굉장히 넓게 잡아줬어요. 두둑폭이 1m 10이에요. 그리고 부직포는 18g짜리로 했고요. 18g짜리로 했더니 이게 좀 약한가 봐요. 그래서 스크래치 나니까 잘 찢어지네요. 근데 확실히 부직포를 해놓으니까 애들이 잘 자라네요. 저는 사실 부직포가 처음이거든요. 작년에 제가 고추를 5월 11일 날 정식을 했어요. 근데 올해는 4월 23일 날 정식을 했거든요. 여기는 경기 북부 가평 조정면 지역이거든요. 조정면 지역인데 여기 잠깐 소개를 하자면 요 앞쪽으로 조종천이 흘러요. 삥 돌아서 협곡이에요. 협곡이다 보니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 지역입니다.
그래서 뭐 서리 영향도 서리 영향이지만 바람 때문에 서리 오고선 바람까지 불면은 엄청난 데미지를 입습니다, 고추들이요. 그래서 부직포를 씌운 거였거든요. 자, 일단 그랬더니 지금 고추는 잘 활착이 된 상태지만 부직포가 이렇게 찢어졌다는 거, 이게 조금 안타깝네요. 자, 그렇지만 애들이 잘 활착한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. 자, 앞으로 이 고추들이 성장하는 과정과 관리 과정 그리고 수확 과정까지 여러분들과 지켜보도록 하고요. 자, 오늘의 주 목적은 주말 텃밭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물 관수 시스템을 저만의 아이템을 공개를 했습니다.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제가 구독과 좋아요를 뭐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 그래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 채널은 제가 특별한 그 영상 촬영에 기법이 없어서 그냥 생방송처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여과 없이 영상을 올릴 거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1차적으로 이제 오늘은 고추를 설명하였습니다. 네, 다음에 다른 작물들도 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텃밭 농사 요렇게 였습니다..